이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마넷 커팅 스티커를 구입했어요. 이거는 파란 장미토끼, 이건 트리플 밤비인데 너무 이뻐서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. 하하. 자, 그러면 이 오늘은 이 커팅 스티커들을 이용한 만들기를 할 건데요. 자, 그러면 시작! 우선 준비물 소개 들어가겠습니다. 오싱! 왜 책상을 탁 치는 거죠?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일 번, 일 번 준비물, 도일리페이퍼, 붓펜과 연필인데요. 우선 붓펜은 진짜 붓글씨를 이용할 거라서 그렇고, 연필은 바, 붓펜으로 바로 쓰면 틀릴 수도 있으니까 연필로 처음에 대충 맞춰놨다가 나중에 붓펜으로 따라 쓸 겁니다. 둘은 같이 붙어 다니게 해주세요. 짝꿍이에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짝꿍이 있었다고 하죠. 커팅 스티커와 가위입니다. 커팅 스티커를 쓰실 경우에는 가위가 없을, 없으면 만들기가 할 수, 만들기를 할 수 없죠. 그냥 일반 스티커를 쓰시는 분들은 가위를 준비하지 않으셔도 된다는, 된다는 거 아시죠? 제 이름이 붙어있네요. 하하. 제 이름 왜 이리 흔할까요? 자, 그러면 한번 만들기 하러 가보겠습니다. 고싱! 도일리페이퍼 하나를 준비해주고 여기에 마음에 드는 문구를 써줄 건데요. <clears throat> 저는 제가 만든 문구를 한번 쓸게요. 그리고 밑에 스티커를 제가 붙일 건데요. 트리플 밤비 스티커도 써도 좋고 파란 장미 토끼 스티커도 써도 좋아요. 자, 그러면 선택을 한번 해볼까요? 네, 저는 이 파란 장미 토끼를 쓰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한번 만들어보죠. 자, 여기에 한번 진짜 써줄게요. 쓰고 돌아오겠습니다. 제 글은 참고하셔도 되고요. 써주셔도 돼요. 저는 이렇게 썼고요. 이제 이걸 붓글씨로 따라 쓰면 돼요. 붓펜으로 한번 따라 써줄게요. 음, 쓰고 돌아올게요. 쓰는 거 좀 불편해요. 이렇게 해놓고. 이렇게 다 썼는데 연필 자국은 이렇게 지워주셔도 돼요. 붓펜이 번지지 않게 해주세요. 다 마르고 나서 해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자, 한번 이 파란 장미 토끼 스티커를 잘라서 해줄게요. 의자를 더 땡김.
잘라줬고요. 이제 붙여줄게요. 붙여줄게요. 투명해서 좋아요. 투명 스티커가 좋더라고요. 붙어도 깔끔해 보이니까. 이렇게 해주고 다른 장미도 붙여줄게요. 이런 장미가 있으니까. 자, 이렇게 뜯어서 다 잘랐으니까 붙여줄게요. 이렇게 심플하게 만들어줬네요. 자, 조금 더 붙여줄게요. 장미. 장미가 너무 예뻐서. 어, 화면에 계속 안, 내, 안 나타내고 있었네요. 자, 이렇게 다 붙여줬, 다 붙여줬는데, 이런 거는 이런 게시판에다가 이런, 이런 식으로 붙여도 좋고, 선물하기도 좋고, 편지 봉투에다가 붙여도 좋겠죠? 자, 이렇게 여러 군데 활용할 수 있는 네, 도일리페이퍼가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이걸 동생한테 선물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선물하러 갔다 오겠습니다. 오늘도 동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고요. 더보기로 좀 더 많은 정보 알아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 <clears throat> 오늘도 안녕. 다음 편에도 좀 더 좋은 동영상으로 돌아올게요.